잠잠하고 있는 그 일은 선치 못하다. 선한 일이 아니라는 얘기죠. 그러니 우리는 소리쳐야 할 것입니다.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9장 16절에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는 것은 내가 부득불 할 일입니다. 내가 안 하면 내가 못 견디는 일이란 뜻입니다. 해야만, 이게 빚이 져 있는 사람이 빚을 안 갚으면 그걸 못 견디듯이 빚을 갚아야만 이제 마음이 놓인다든가 편안하듯이, 이 복음을 전하지 않으면 내 마음이 못 견디는 거예요. 그래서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임이로다. 우선 본인이 못 견디는 거예요. 어떻게든지 저분에게 듣든 안 듣든 하여튼 말씀을 전해야 될 텐데 하면서 달라드는 겁니다. 그게 선한 일이죠. 선한 일입니다. 예레미야 선지자는 예레미야 20장 9절에 내가 다시는 여호와를 선포하지 아니하며 그 이름으로 말하지 아니하리라 하면 나의 중심이 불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사무치니 답답하여 견딜 수 없나이다. 그러니 실은 이 말씀이 이러니까 해야 된다, 그게 아니고 이런 말씀을 몰라도 그 속에서 올라오는 것이 정상이라는 거죠. 성경에 모이라고 했으니까 모여야 됩니다 라가 아니라 그런 말이 없어도 그냥 모이려고 하는 그 마음이 속에서 우러난다 그래요. 왜? 이 속의 주인이 성령께서 그것을 이끌어 가니까 그렇습니다. 시편 118장 17절에 보면 내가 죽지 않고 살아서 여호와의 행사를 선포하리로다. 내가 죽지 않고 살아있는 이유가 뭐냐? 하나님의 하신 일을 선포하는 그 일, 그게 선한 일이에요. 우리가 잠잠하고 있으면 그 일은 선치 못하다. 우리의 소위가 선치 못하다. 우리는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입니다. 우리는 선한 일에 열심하는 친백성입니다. 그러잖아요.